하지 못하고. 여러분, 평생 사는 동안 자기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게 아닙니다. 사랑한다고 말한 그 사람과 결혼하는 거예요. 사랑은 했는데 말을 못해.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, 그건. 그러다가 이러다가 혼자 살겠구나. 그래서 그냥 옆에 있는 사람 아무나에게 사랑한다. 그래가지고 결국 사는 거예요. 다 부모님한테 물어봐요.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사는지, 어떻게 하다가 그냥 사랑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요 이래서 그냥 그렇게 사는지. 여러분들도 지금 똑같은 과정을 밟고 있어요. 정말 마음에 좋은 사람, 내 마음에 드는 사람, 그냥 눈, 눈에 선한 사람, 돌아서면 막 보고 싶어지고 그런 사람하고 사는 게 아니고, 왜? 그런 사람 앞에 가면 말을 못해. 응? 앞에 가기까지는 했어요. 네. 결국 화장실 어디예요? 이렇게만 물어보고 그냥 지나. <laughs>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. 그러다가 아, 정말 내가 원했던 첫 번째도 지나가고 두 번째도 지나고 세 번째도 지나가고, 그러다가 아, 이러다가 진짜 혼자 살겠구나. 이래서 그냥 지금 있는 내 주위에서 그래도 괜찮은 사람, 이런 기준으로 그냥 만나서 사랑합니다, 결혼해 주실래요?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. 그러니까 열등감이 그렇게 만드는 거죠. 우리들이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 이 문제 하나 해결이 안 돼서 평생을 후회하고들 사는 거거든요. 하나님과의 관계도 꼭 같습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도 언제